여러분 안녕하세요. 음투도매 음매입니다. 다음 시네마틱 공개날이 정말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그 시네마틱의 주인공이 한국 영웅으로 나온 단 하나의 인물 송하나일 가능성도 더 다가왔죠. 이번 하계 스포츠 대회에 한국 맵이 나왔기 때문에 디바가 시네마틱일 것이다라는 이유는 이젠 너무 뻔하니 제외하고 다른 증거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번 시네마틱이 공개될 게임스컴의 메인 포스터입니다. 하스스톤에선 최근에 업데이트된 폭신만만 프로젝트의 분박사가 등장하고 히오스에서도 최근 화이트메인이 나오기 이전에 등장한 이렐 영웅이 메인을 장식했습니다. 오버워치는 어떨까요? 신규 영웅 레킹볼이 아닌 송하나가 메인으로 선택되었습니다. 신규 영웅도 아닌 송하나가 메인을 장식한 이유가 있었겠죠. 그리고 약 삼 개월 전 오버워치 디렉터 제프 카플란은 오로지 한국 유저들을 위한 영상을 올리고 마지막 멘트로 이런 말을 했습니다.
Also, there are some surprises coming for Korea specifically this summer that I'm really excited about.
놀라울 만한 일이 하계 스포츠 대회 부산 맵을 만들었던 것뿐만 아니라 몇 가지나 있으니 그 몇 가지 중에 이번 여름에 공개되는 시네마틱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뒷받침해주는 증거는 바로 한국에서 열리는 팬 페스티벌입니다. 오버워치 굿즈를 판매할 수 있는 팬 페스티벌에 오버워치의 중요 개발진 다섯 명이 참가합니다. 직접 한국을 찾아와서 말이죠. 그것도 게임스컴이 시작되고 있는 도중에 말이죠. 물론 그들이 찾아왔을 땐 새로운 콘텐츠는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너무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한국 시네마틱을 공개하고 팬 페스티벌에서 이번 콘텐츠에 대해 직접 한국인들과 소통을 하려는 다섯 명의 오버워치 거장들, 오버워치 총디렉터 제프 카플란을 포함해서 말이죠. 거기에 마무리를 담당할 증거는 바로 팬 페스티벌의 시작이 오버워치 영상 상영입니다. 게임스컴에서 시네마틱이 공개되기는 하지만 한국에서 공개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한국 영웅의 시네마틱을 한국에서 상영할 큰 행사가 있다면 당연히 시작 부분에 담아내는 것이 좋겠죠. 오버워치 팬 페스티벌의 이틀 모두 오버워치 영상 상영과 함께 행사가 시작됩니다. 자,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던 한국 영웅의 시네마틱이 공개될까요? 아님 늘 그랬듯 짜잔! 오늘도 추측하느라 고생했어 유튜버야. 우리가 공개할 시네마틱은 루시우였단다 할지도 모릅니다. 정말 얼마 남지 않은 시네마틱 공개, 음매의 오버워치 소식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음매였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며 그럼 어웨.